네, 어, 시작하죠. 그 자는 친구들 좀 깨워주시고 어, 전자기기 집어 넣으시고 블루투스 이어, 블루투스 이어폰 빼고 책 펴겠습니다. 백구십육 페이지 내용인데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하는 명제예요. 그 아래에 글을 한번 읽을 텐데 어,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백구십칠 쪽 예시를 통해서 백구십육 쪽에 있는 내용을 이해를 해보죠. 한번 읽어는 볼게요. 일반적으로 조건 P는 참거짓을 판별할 수 없지만 조건 P 앞에 모든이나 어떤이라는 말이 붙으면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다. 따라서 명제가 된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 아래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참거짓을 알아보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조건 P의 진리집합을 P라 할 때 전체 집합 U에서 명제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 가 참이라는 것은 U에 속하는 모든 원소 X에 대하여 P가 참임을 뜻한다. 따라서 일 번 동그라미는 P가 U이면 참이고 P가 U가 아니면 거짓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아래 보면은 또 전체 집합 U에서 명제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가 참이라는 것은 U의 원소 중에서 P가 참이 되게 한 X가 존재함을 뜻한다. 따라서 이 번 동그라미는 P가 공집합이 아니면 참이고 P가 공집합이면 거짓이다. 그 내용이 아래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얘를 읽고 이게 이해가 된다. 그럼 뭐 고등학생일 필요는 없고요. 네. 간단하게 영어로 설명하면 모든이나 어떤이란 말이 나와 있죠. 모든이라고 하는 것은 어, for all x를 한글로 바꾼 거죠. 모든은. 어떤은 for some x 라는 영어 문장을 한글로 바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모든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고요. 어떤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것에 대해서 성립하면 된다는 소리인데, all이라고 하는 건 이 all이라는 단어의 뜻처럼 모든 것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고, some은 어떤 것에 대해서 성립하면 되기 때문에 some 같은 경우에는 한 개, 한 개만 잘 찾아서 성립함을 보이면 명제가 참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백구십육 페이지 왼쪽에 조그만 글씨 나와 있죠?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를 p인 x가 있다 로 표현할 수 있다. p인 x가 있다 라고 하는 표현이 사실 익숙하진 않은데 한번 읽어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보기를 보겠습니다. 백구십칠 페이지. 자, 보기인데 전체 집합 U가 실수 전체라고 나와 있네요. 자, 명제가 나와 있습니다. 명제. 모든 x에 대하여 뭐라고 나와 있죠? x제곱 빼기 x는 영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모든 x라는 말이 빠져 있으면 얘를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얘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차 방정식 같은 건데 얘가 없으면은 얘의 참 거짓을 판단할 수가 없죠. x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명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앞에 모든이라는 말을 붙이면, 이렇게 붙이면은 얘 명제가 된다는 소리예요. 우선은 직관적으로 보면은 얘는 틀린 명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모든 x라고 하는 건 전체 집합을 실수라고 했으니까 x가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해 봐야 된다는 소리인데 모든이라고 하니까 이 모든 것들을 여기다 대입했을 때 항상 영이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항상 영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명제는 틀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이 없으면 명제가 아닌데 모든을 붙이면 명제가 되고요. 참인지 거짓인지 뭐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이 모든 x라고 하는 것은 전체 집합 U, 그러니까 실수 전체를 나타내는 거죠. 그런데 x제곱 빼기 x는 영을 만족시키는 x는 뭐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얘랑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틀린 명제다 라고 하는 설명이 백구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죠. 다른 말로 하면 이러한 포함관계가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뭐 사실 반대는 성립하는 거잖아요. 실수 전체에 이 집합 포함되죠. 반대만 보이면 되는데 얘가 틀리기 때문에 네, 얘는 틀린 명제가 된다라는 거. 이론적으로는 집합의 포함관계로서 참거짓을 판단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처음에 했던 방식, 뭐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얘가 다 성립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x에다가 이만 대입해봐도 영이 아니라는 게 바로 나오기 때문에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거짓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모든을 붙여봤으니까 어떤을 붙여보겠습니다. 어떤 x에 대하여.
얘는 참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이니까 실수 전체에서 아무거나 하나만 잘 가지고 와서 대입했을 때 는 영을 만족시키면 되는 거고, 영을 생각하면 되죠. 실수에서 영을 하나 가지고 와서 대입했더니 식이 성립하네요. 그래서 참인 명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은 모든 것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측면이 있고요. 어떤은 적당히 하나만 잘 찾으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다라고 보이네요. 이 문제에서는. 사실 교과서나 뭐 문제집에 나오는 문제, 이런 어떤 x를 찾기가 그나마 좀 수월한 것들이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를 찾는 게 뭐 고등학교 수준에선 쉬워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를 설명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번 동그라미를 조금 더 설명하면 마찬가지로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진리집합은 영, 일이죠. 그런데 얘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전체 집합에 포함되어 있고요. 전체 집합에서 영이나 일을 선택을 해서 이 어떤 x, x자리에 대입하면 이 명제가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참인 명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번 동그라미 뭐가 나와 있는 거죠? 공집합만 아니면 되더라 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문제를 좀 바꿔볼까요? 이 보기 문제는 실수 전체 집합을 처음에 세팅하고 나와 있는 문제인데요. 이번에 전체 집합을 얘라고 하죠. 그럼 명제가 어떻게 되죠? 첫 번째 명제도 참이 되죠. 왜? 모든 x에 대해서 x를 체크할 수 있는 값이 두 개밖에 없는데 얘를 대입했을 때 항상 성립하잖아요. 그래서 모든이 붙어도 이 명제는 참이 되고요. 어떤은 당연히 참이 되죠. 아무거나 하나 가지고 와서 대입하면 되니까. 그래서 전체 집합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지금 위의 명제 같은 경우에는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집합을 세팅하는 게 중요하다. 아, 어, 나중에 함수 단원을 배울 텐데 거기에서도 정의역을 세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싶고요. 문제 오 번 보겠습니다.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자, x가 모든 실수라고 되어 있죠? 모든이 앞에 붙어져 있으니까 얘를 명제로 생각할 수가 있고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얘를 이제 얘가 얘는 사실 항상 참이 되는 건데 뭐 증명을 하라고 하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자, 실수의 성질에 따라 따라서 x제곱이 영 이상이죠. x 실수 아무거나 하나 가지고 온 겁니다. 자, x제곱은 x 곱하기 x라는 소리인데 플러스 플러스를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요. 영, 영을 곱하면 영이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같은 거 두 개를 곱했다는 소리인데 부호가 똑같은 거나 부호가 없는 거를 다 곱하면 뭐 영이 나오거나 둘 다 부호가 플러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항상 영 이상이라는 거죠. 얘는 실수의 성질입니다.
그럼 뭘 해주면 돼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해주면 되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은 일보다 크거나 같은데 당연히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라고 하는 것을 직접 증명을 했죠. 이런 방식을 직접 증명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은 빼기 사이다. 실수라고 했고요. 실수는 제곱해서 음수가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거짓이다 라고 하면 돼요. 얘는 어떤이 들어가 있지만 얘를 만족시키는 어떤 x를 절대 찾을 수가 없고요. 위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증명을 하라고 나와 있지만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증명이 가능한 명제입니다. 네. 자, 삼 번 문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숫자 x에 대하여 x제곱은 빼기 사이다. 얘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어떤 숫자 x에 대하여 x제곱은 빼기 사이다. 얘는 참인가 거짓인가? 네, 얘는 참이죠. 네, 고등학교 수준에서 어떤 숫자라고 하면은 복소수 범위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요. 복소수는 제곱해서 음수가 나온 숫자가 있죠. 따라서 어떤 숫자를 무엇이라고 하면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전체 집합을 무엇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같은 명제라도 참일 때가 있고 거짓일 때가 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왼쪽에 조그마한 글씨로 P는 U의 부정은 뭐 블라 블라 나와 있죠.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요. 그 아래 보겠습니다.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부정을 알아보자. 부정을 알아보자. 음, 부정인데 우리가 집합이 두 개 있었으면 이 집합을 조합을 해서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했었죠. 마찬가지로 명제가 하나 나오면 어떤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부정인 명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두 개가 주어져 있으면 이 네 개에 대해서 다 체크를 해야 된다는 소리고요. 하나가 주어져 있으면 이렇게 두 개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 좀 더 배우면 뭐 역명제, 뭐 대우명제 같은 걸 배울 텐데 그런 것도 마찬가지죠. 한번 한글을 읽어볼게요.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부정에 대해서, 부정 명제에 대해서 알아보자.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의 부정은 p가 아닌 x가 있다. 즉 어떤 x에 대하여 p가 아니다. 이다. 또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의 부정은 p인 x가 없다. 즉 모든 x에 대하여 p가 아니다. 이다. 따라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어, 한글을 읽었는데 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모든 x에 대한 아, 얘는 여러분 예시를 보면서 합시다. 네, 예시. 그 아래 보기가 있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절대값 x가 영보다 작다. 네. 모든 실수라는 말이 안 붙어 있으면 얘는 명제가 아닌데 모든이 붙어서 명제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얘를 부정을 해보자라는 거죠. 부정을 할 때는 형식적으로, 기호적으로 판단하면 좋습니다. 모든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으로 바꿔요. 그리고 이런 식이 있죠? 얘는 무엇을 할 수 있다? 부등호를 바꿀 수 있죠? 반대로 바꾸고 등호가 없으니까 등호를 추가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명제가 있으면 부정명제를 어떻게 바꾼다? 모든이 포함되어 있는 명제를 어떻게 바꾼다? 부정명제로. 모든을 어떤으로 바꾸고 이런 부등호가 있으면 반대, 그리고 등호가 없으면 붙여주고 이렇게 바꾸면 된다. 그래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절대값 x가 영 이상이다 라고 해주는 게 주어진 명제의 부정명제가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되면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도 돼야겠죠? 그럼 어떤을 무엇을 바꾼다? 모든을 바꾼다라는 소리고요. 부등호 방향 바꾸는 거 뭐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이거를 부정할 때 이렇게 하면 되죠? 어떤 실수가 아닌 숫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네. 그, 그 친구는 언어를 너무 잘하는 친구 같고 아무튼 논리적으로는 수학적으로 틀린, 틀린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부정을 할 때 모든 어떤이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예요. 모든을 어떤으로 바꿔야 되고 어떤을 모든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외우는 걸 추천합니다. 네. 외우는 걸 추천을 해요. 네. 자, 부정을 볼까요? 어, 써놨네? 자, 첫 번째 명제 봅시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절대값 x가 영보다 작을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거짓인 명제고요. false죠. 얘가 거짓이면 부정은 당연히 참이 됩니다. 보나 마나 참이 돼요. 네. 그래서 하나를 잘 체크하면 정확히 반대쪽에 있는 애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잘 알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음, 하나를 잘못 알아두면 나머지 하나도 잘못 알 수밖에 없죠. 그 아래 보기 또 보겠습니다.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이엑스가 영이다. 얘는 참인 명제죠. 어떤 실수 x를 영이나 마이너스 이라고 해주면 항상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참인 명제가 되고요. 명제의 부정을 어떻게 한다? 자, 어떤을 모든으로 바꾼다.
그리고 여기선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에다가 짝대기 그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부정을 만들면 된다. 나머지 것들은 그냥 유지해서 아래로 내려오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얘는 거짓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모든을 어떤으로 바꾸고 어떤을 모든으로 바꾼다. 언제? 부정을 할 때. 그리고 이런 거 바꿔주는 건 몇 번 연습을 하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자, 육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다. 거기에 나와 있는 숫자, 식을 잘 알아둘 필요가 있죠. 예, 얘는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너가 성립한다. 뭐 결론 말하면 거짓인데요. 이 식을 인수분해를 하면 어, 완전 제곱식 형태로 식을 바꾸면 이렇게 되죠. 자, 얘는 실수죠? 실수의 제곱이죠? 따라서 영 이상입니다. 사분의 삼이 더해져 있으니까 이 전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얘는 플러스 값을 가지는데 영보다 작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거짓입니다. 명제가 거짓이면 부정명제는 참이 되겠죠. 자, 어떤 x에 대하여 뭘 바꿔주면 돼요? 부등호 방향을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x를 영이라고 하면 일이 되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참인 명제가 된다. 이 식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사실 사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것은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떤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다. 어떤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다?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각각의 도형을 모아둔 집합을 생각해보죠. 그 집합을 벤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면, 자, 이 벤다이어그램을 평행사변형을 모아놓은 집합을 벤다이어그램을 그린 걸로 하고, 그러면 이렇게 더 크게 사다리꼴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벤다이어그램을 그릴 수가 있고요. 그럼 얘는 평행사변형이면 사다리꼴이라고 하는 게 참이라고 하는 것을 뭐 알려주는 그런 벤다이어그램이죠. 하지만 사다리꼴이라고 평행사변인 건 아니죠. 네, 그렇게 알 수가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것은 어떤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다. 얘는 참인 명제죠. 자, 사다리꼴이 어떻게 나눠져 있죠? 이 그림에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평행사변형 쪽에 있는 사다리꼴과 평행사변형 바깥쪽에 있는 사다리꼴로 나눠져 있죠. 그럼 무엇을 선택하면 된다? 평행사변형 쪽에 있는 사다리꼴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면은 그 명제가 참인 명제가 되는 거죠. 네, 참인 명제가 되고요.
그러면 뭐가 된다? 당연히 부정은 거짓인 명제가 됩니다. 부정 명제는 어떻게 되죠? 모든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 아니다가 되는 거죠. 네, 한글 뒤에 이다를 아니다로 바꿔주면 된다. 거짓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정의, 증명, 정리. 정의는 영어로 definition이라고 하고요. 증명은 proof라고 하죠. 정리는 theorem이라고 합니다. 한번 용어를 읽어보죠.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정의한 것을 그 용어의 정의라고 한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 중에서 정의라고 할 만한 게 있었나요? 있었니? 내 기억은 없는데. 음, 정의를 제대로 한 게 있었나? 아, 뭐 이런 거? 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뭐 정삼각형이라고 하자. 이런 게 정의가 되겠네요. 증명 보겠습니다. 정의나 명제의 가정 또는 이미 옳다고 밝혀진 성질을 이용하여 어떤 명제가 참임을 설명하는 것을 증명이라고 한다. 증명은 뭐 계속 용어를 사용할 겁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참인 것을 밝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 정리 보겠습니다. 참인, 증명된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이나 다른 명제를 증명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것을 정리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있죠. 네. 그래서 용어 설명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 뭐 상식을 쌓는다라는 생각에서 읽어보시고요. 자, 예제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시오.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더하기 n은 짝수이다. 증명이 나오죠, 증명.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더하기 n은 짝수이다. 저는 바로 해설을 볼까요? 해설에 보면은 이해와 증명이 되어 있죠. 이해는 다른 말로 하면은 추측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n은 일, n은 이일 때 결과가 다 짝수가 나오죠. 그래서 무엇을 추측한 것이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더하기 n이 짝수가 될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아래 증명 단계로 넘어가서 실제로 그것이 참임을 보여야 된다. 우리가 수학적 귀납법을 아직 안 배워서 엄밀하게 증명을 할 수는 없는데요. 음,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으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n제곱 더하기 n을 인수분해할 수 있죠.
이 식을 풀어서 쓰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식을 어떻게 보냐? 붙어있는 인접한 두 개의 자연수를 곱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두 숫자의 차이가 항상 일만 나죠. 그러니까 붙어있는 두 개의 숫자를 자연수를 곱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첫 번째 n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자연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될 수 있죠? 홀수가 될 수도 있고 짝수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n이 홀수면 n 플러스 일은 짝수가 되는 거겠죠. n이 짝수면 n 플러스 일은 홀수가 되는 거죠. 홀짝을 곱하던 짝홀을 곱하던 결과는 항상 짝수가 나오죠. 이렇게 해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숫자가 항상 짝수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을 한 겁니다. 여기에서 이런 건 증명하지 않죠. 홀수랑 짝수랑 실제로 곱해서 짝수가 되느냐 같은 걸 증명을 하지 않아요. 짝수랑 홀수랑 곱해서 짝수가 되느냐 또 증명을 하지 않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잘 볼 때는, 증명을 하라는 문제를 잘 볼 때는 이런 거죠. 어디까지 내가 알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모르는 것이 무엇이어서 걔를 보여야 되는 건지, 그 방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잘 풀어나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예제 이 번 문제가 어, 서논수렴 문제로 나왔다. 그러면 답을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과서 백구십팔 페이지에 참임을 증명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참인 명제이다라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증명하라고 하는 문제가 나오면 어디까지 사용해서 어떤 명제를 어떻게 증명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 아래 문제 칠 번 보겠습니다. 이 명제가 참임을 보여라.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 더하기 삼 엔은 짝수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n이 뭐로 바뀐 거예요? 삼 엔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풀이를 생각해보면 어, 짝수임을 증명할 때 아까 풀었던 문제와 유사한 방식으로 해도 됩니다. n으로 인수분해하면 나오겠죠? 근데 지금 증명했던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참인 사실이기 때문에 얘를 사용해서 아래에 있는 내용을 보일 수가 있어요. 아래에 있는 식을 이렇게 바꿔볼까요? 그리고 얘를 한 덩어리로 보죠. 그럼 위에서 증명한 거에 따라서 얘는 항상 짝수죠. 그리고 이엔, 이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도 항상 짝수죠. 그러니까 짝수랑 짝수를 더하니까 짝수가 된다 라고 하면은 증명을 마쳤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 칠 번을 푼 방식은 예제 이 번을 무엇으로 본 거죠?
네, 그런 거죠. 예제 이 번이 어떠한 경우에는 증명해야 되는 명제가 되면서 어떠한 경우에는 다른 증명을 위한 도구, 정리로 사용된다 라는 소리입니다. 아래의 생각 넓히기, 그 러셀 패러독스, 러셀의 역설. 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러셀의 역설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 지식인은 찾지 말고 뭐 수학 백과사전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찾아보시면 제가 무슨 소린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을 수가 있고, 어, 저는 한 대학교에서 이 년 정도 공부했더니 러셀의 역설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제대로. 네. 이런 거 국어 비문학 지문에 나올 만한 거 아닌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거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모든은 말 그대로 모든이고 어떤은 말 그대로 어떤, 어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만 잘 찾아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교과서의 박스에 정리가 되어 있긴 한데 음, 이해하기 좀 힘듭니다. 어, 대학교 한 이 학년 때쯤에 와서 교과서 다시 보면은 왜 이렇게 쓰여져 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기나 문제, 예시를 통해서 이 내용을 이해를 하면 좋겠고요. 명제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부정명제에 대해서 항상 생각해보는 습관을 지금부터 들여야 될 것 같고, 모든을 어떤으로 바꾸고 어떤을 모든으로 바꾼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정명제를 구할 때. 나머지 뭐 아니다, 뭐 등호가 아니다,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라고 하는 것은 뭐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리, 증명, 정리, 정의, 증명, 정리 뭐 용어에 대해서 잠깐 읽어봤었는데 이 교과서 흐름상 명제를 뭐 증명을 해라. 뭐 참이면 증명을 하고 거짓이면 왜 거짓인지 뭐 그 이유를 들어라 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많이 맞출 겁니다. 결국 집합을 배우고 명제를 배우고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증명을 하는 거예요. 논리적 증명이죠. 어, 뒤에 조금 더 배우면은 뭐 대우를 이용한 증명, 뭐 귀류법을 이용한 증명 같은 게 나올 겁니다. 다양한 증명 문제를 다루어 보시는 게 어떤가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촬영은 여기까지 해도 되겠네요. 네.